안녕하세요. 네, 지금 상추 심고 있어요. 상추, 꽃상추. 그 앞에 있는 거는 땡초고요. 아, 요 옆에 있는 거는 요거는 치커리. 예, 그리고 얘는 일반 고추고요. 맨 끝에 두 개, 네 포기가 요게 오이고추예요. 오이고추, 아사기 고추죠. 네, 그리고 저쪽에는 예, 토마토 심었어요. 토마토. 예, 요거는 아사기 상추고요. 얘는 세 개는 빨간 대추 토마토고요. 얘는 노란 대추 토마토예요. 그래서 올해는 와, 농장이 꽤 넓어졌어요. 지금 열심히 흙에다 약도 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주고 있어요. 약을 안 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예, 이거를 잘 해야 돼요. 오늘 신라면 먹고요. 미리 먹었어요. 이거 쓰려고.
신나게 하고 있군요.
예, 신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라면 먹고 신나게. 예, 이 참 그죠? 이거 나중에 포천에 놀러 오세요. 포천에 여기가 소흘이에요. 소흘. 소흘읍 포천. 예, 오시면 예, 제가 상추 따서 삼겹살도 한번 구워 먹어봤으면 좋겠다 싶어요. 식당도 있으니까 주말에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죠? 여러분도 한번 이거 심어보시러 오셔도 되는데, 아, 체험이 올해는 배추 심으러 오세요. 배추. 가을에 배추 한번 심어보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배추? 네, 배추도 이렇게 심으면 여기다가 그대로 요 자리에다가 배추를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렇게 또 흙을 파와야 되겠네요. 부족하네요. 조금 더.